거의 가을이 없고 여름에서 거의 바로 겨울 가는 느낌이라 이십 도도 좋은데 일단은 네, 서-, 선선할 때쯤에 겨울 전이냐고? 거의 뭐 올해냐고? 어, 내년이진 않겠죠? 예, 예. <laughs> 이러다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 뭐, 뭐, 예, 뭐. 예, 다들 대충 그 언저리가 있잖아요. 근데 뭐 생각보다는, 어, 그 순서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는 빨리, 어, 최대한 빨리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근데 또 그 여러 가지 또 준, 그 준비되어 있는 것들의 그런 순서가 있다 보니까 네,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뭐 또 질문 있으실까요? 뭐요? 아, 네, 오늘 아침에 기사가 떴죠? 어, 약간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그 노래, 저도, 저도 일본어로 불렀었던 나카시마 미카의 내가 죽으려고 생각한 것은 그 노래를 한국어로 부르는 겁니다. 한국어로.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이제 그 노래가 한국어로 되어 있는 첫 번째 정식 음원이고, 뭐 그쪽 일본 측 나카시마 미카 님이랑 또 거기 작곡가분이랑 다 같이 협의해서 네, 하는 거라 어떻게 보면 한국어 버전으로는 이제 딱 어떻게 보면은 정식 음원이 된 거죠. 네, 그런 노래라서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서 네, 이 부분을 얘기해드리고 싶었고, 그냥 약간 프로젝트 같은 거예요. 네, 물론 제가 그 노래를 부르기는 하지만 어, 네, 뭐 저의 뭐, 저의 뭐 음원이라고 할 수 있나? 예, 뭐, 예. 아무튼 <laughs> 그 노래를 너무 우리 한국 팬분들도 저희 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한국 분들이 너무나 다 좋아해 주시니까 네, 그거를 프로젝트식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네, 사실 녹음한 지가 꽤 됐어요. 근데 이제 그게 한국어로 아무래도 바꿔야 되니까 또 그런 협의점을 그 컨펌 받기까지가 오-, 너무 오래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녹음한 지는 꽤 됐습니다. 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지금 드디어 발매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, 어, <clears throat> 약간의 뭐 직역도 있고 약간 그걸 한국식으로 재해석한 부분 가사들도 있는데 어쨌든 한국 분들이 들으실 때도 어색하지 않으면서 딱 그 가사가 주는 의미가 잘 담겨져 있도록 잘 가사 번역도 된 것 같아서 네, 많이 발매되면 들어주세요.
네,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어, 또 다시 재개봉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어서 너무나 즐거웠고요. 어, 앞으로도 어, 물론 이제 알라딘은 이번 주에 사실 끝이 나요. 뭐 좋으세요? 뭐 아- 아쉬우세요? 나빴다. 아니 근데 뭐 네, 그래도 뭐 여러분들의 마음도 저는 충분히 이해는 하고 있어서 저도 되게 원래 이 정도 오래 한 경우도 없지만 뭐 한 석 달 정도 하다가 그 끝나는 날이 다가오면 저도 좀 아쉬운 감이 항상 있었거든요. 근데 물론 이제 아직 부산이 남아있는 것도 있겠지만 어, 좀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뭐 알라딘을 계속 하더라도 이번 여름에도 다양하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, 소통할 수 있는 시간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네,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어, 뭐 또 여러분들도 또 여름 되면은 부산 많이 놀러 오시니까 네, 놀러 오신 김에 한 번씩 이렇게 보시는 것도. 근데 요즘 너무 더워서 사실 저도 여기가 아그라바지 어디가 아그라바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더워서 사실 이번 부산에서의 공연이 한편으로 또 걱정도 될 정도로 너무 덥거든요. 사실 요즘 아시다시피 처음 첫 곡만 불러도 땀이 범벅이에요. 근데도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네, 예. <clears throat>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남은 부산도 잘 힘내서 하겠고요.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벨라를 기대하면서 오늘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저녁 메뉴? 삼겹살? 네, 맛있게 드세요.